막내까지 요번에 대학을 갔는데 어, 이걸 마시고 대를 갔습니다. 아주 건강한 맛이네요.
건강한 맛.
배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감동스러워서 말씀을 못 하시는 중. <laughs> 건강한 맛이라 못 드시는 중.
너무 <laughs>
자, 이 차 시기가 있습니다. 맛 조정 가능합니다.
안녕하세요. 몸짱 약사 민재원입니다. 짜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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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짜잔. 오늘은 몸에 좋은 주스를 사실 제가 여러 번 마셔봤는데요. 너무 재료들이 궁금해서 이 네네지 채널에 김성동 약사님을 모시고 해독 주스 관련해서 영상을 찍으려고 모셨습니다.
네.
네.
안녕하세요. 김성동 약사입니다. 네네지 채널을 운영하고 있고요. 내 몸은 내가 지킨다. 많이 사랑해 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제가 보여드리는 네네지 주스 만드는 법 참조하셔서 자녀분들, 남편, 그리고 처, 처?
<laughs> 네.
<laughs> 자식. 모든 분들 가족 건강 다 챙기시기 바랍니다.
네, 사실 저희 가족도 이 네네지 주스를 마셨거든요. 근데 제가 그 놀라운 결과물에 대해서 이따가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네네지 주스, 오행 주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어, 오행은 목, 화, 토, 금, 수 이 다섯 가지 원소, 이것이 이제 우리 우주를 이루고 있는 오원소다라는 것이죠.
오행이 뭐예요, 근데? 음,
우리가 어느 한쪽에 치우치게 되면 좋은 걸 원하려다가 오히려 우리 몸에 부담을 줄 수 있거든요.
맞는 거죠.
즉 밸런싱을 위해서 이제 오행 이 법칙을 따르시는 것이 주스를 만들 때에도 오행의 원칙에 따라서 이렇게 식재료를 배열을 하시는 것이 좋습니다.
음.
자, 목에 해당되는 장기는 간, 화, 요거는 심은 화에 해당되는 거, 토, 비위에 해당되는 거, 그리고 금, 요거는 폐에 해당되는 거, 그리고 신, 요거는 신장에 해당되는 겁니다.
그러면요, 이거는 간, 그죠?
간, 녹색, 적은 심장.
네, 빨간색은 심장, 아니면, 음,
네, 파인애플은 이제 색깔로도 이제 토에 배속이 되죠.
네.
그래서 이제 비위 기능에 좋지만 또 한 가지 있죠.
아, 브로멜라인, 소화, 소화하는 데 도움이 되죠.
예, 브로멜라인. 예, 그리고 키위는 파파인.
네, 얘도 파파인. 네.
예, 그래서 단백 분해 효소. 그래서 우리 몸에 염증을 없애는데 이 두 가지가 좋죠.
음, 네. 그쵸. 그 다음에 이 우엉이랑 바나나 같은 이런 것들은 폐.
비위이고 하얀 거 배, 요거는 폐 기능.
그 다음에 마지막 블루베리 이런 거는 네.
블루베리, 이거는 검은색이죠. 요거는 예, 신장.
아, 신장. 그리고 이제 블루베리 아로니아 이런 것도 사용해도 되죠. 네.
뭐 아로니아도 나쁘지 않죠. 하지만 이 블루베리의 가장 큰 다, 장점은 뭐냐면 고압 송전선에 의해서 쥐가 이제 몸에 손상을 입혔어요.
네.
그랬는데 블루베리를 먹였더니 그 송전, 고압 송전선에 의해서 몸에 손상을 당한 게 복구가 되고, 그 다음에 특히 해마 기능을 되살려주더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기억력이 떨어지면 아니면 머리가 쇠도 마찬가지지만 검은 거를 많이 먹어라.
아, 음.
신장을 보호하면 예, 뇌수를 채울 수 있는 그러한 개념까지도 염두에 둘 수 있겠죠.
신장뿐만 아니라 네. 아하. 음. 이야기하다 보니까요, 배고파지려고 하는데 또 설명해 주실 거 있으세요?
네, 추가로
피피엘이 아니라서 제가 가리고 있어요. <laughs>
<laughs> 유산균을 제가 세 가지를 넣어요. 예, 물론 안 넣으셔도 되는데 맛을 좋게 하고 이왕 하는 거 장의 건강에 좀 더 더 유익을 끼치기 위해서.
이렇게 많이. 음.
또 요거는 뭐냐면 예, 보리 새싹을 이렇게 원재료 형태로도 구할 수 있는데 시간이 좀 걸리잖아요.
음.
씻고 다듬고 하려면. 그래서 이렇게 분말 형태로 되어 있는 건 휴대도 편하고, 그래서 예, 요거를 이제
음. 넣어주실까요? 그 다음에 얘는 뭐예요? 노란색이니까 보니까 왠지 강황인가?
예, 바로 커큐민 강황입니다.
네, 커큐민.
예, 전 세계적으로 지금 치매가 문제인데 인도 분들은 육십오 세에서 치매 유병률이 일 퍼센트 미만이라고 하는데 그 힘이 어디에서 나오느냐? 바로 강황에서 나온다 해서 강황도 제가 제품으로 사서 이렇게 넣습니다.
음. 아, 저는 인도 갔다 왔잖아요.
네.
진짜 매일 커리를 주시더라고요.
네, 사람이 가야 될 곳이 인도죠.
네, 그리고 또 하나 빠진 재료가 있죠.
네,
얘는 미네랄 죽염인데요. 우리 현대인들이 만성 탈수가 많잖아요. 특히 전해질이 풍부한 물을 먹지 못해서 그 세포의 기질을 채우지 못하니 영양소의 이동이나 뭐 이 대사, 네, 노폐물 해독, 대사되고 이런 것들에 이제 문제가 생기는데 요거는 얼만큼 넣을까요?
그렇죠. 노폐물의 배출. 오백 씨씨당 약 한 스푼 정도, 세 스푼 정도.
일 점 오니까 세 스푼을 제가 넣어볼까요? 천일염으로 써주세요. 정제된 소금은 안 됩니다. 사실 이제 약사님한테 이 르네지 주스 이야기를 듣고 저희 식구들이 다 먹었거든요. 먹었는데 어, 제가 아이가 셋입니다. 뭐 티엠아이라고 생각하실 수 있지만 이미 다 전 까발려져서 <laughs> 네, 막내까지 요번에 대학을 갔는데 그, 어, 이걸 마시고 스카이대를 갔습니다.
대단하십니다. 축하드립니다.
네, 그리고 진짜 축하해 주셔야죠.
네. 네, 진짜 축하합니다.
<laughs> 스카이대를 갔고요.
<laughs>
어, 자기 살 빼야 된다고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서 해독 주스 빨리 만들어 달라고 이러더라고요. 그래서 어, 그거 왜 살 빼는데 도움이 돼? 이랬더니 어, 포만하면서도 이 식욕을 참는 데 도움이 된다고.
그렇죠. 에너지 효율이 높아지니까.
음. 아, 그러면 지금부터 시음 시간이 되겠습니다.
자, 이제
가라 가라. <laughs> 시음해볼까요?
미지의 맛을 향하여
네. 짠! 음. 네.
약간 매운맛이 나는 거는 우엉맛,
네, 아주 건강한 맛이네요.
건강한 맛.
배를 더 넣어도 될 것 같아요.
너무 감동스러워서 말씀을 못 하시는 중.
너무 건강한 맛이라 못 드시는데?
<laughs> 너무 건강한 맛이라 못 드시는 줄.
<laughs>
딸기를 좀 더 넣어드릴까요? 자, 이 차 시기가 있습니다. 맛 조정 가능합니다. 자, 딸기 조금 한번 더 넣어볼게요. 그러면 어, 배도 넣으시고.
음.
자, 맛 보정을 끝낸.
<laughs> 제가 통과하면 이제 나머지 스태프분들께 또 드리도록 할게요.
네. 자.
통과 안 하면 다시 넣으셔야 돼요. 네. 어, 향이, 스트로베리 향이 좀 강해졌어요.
네, 강해졌죠.
음, 이제 드셔보세요. 좀 훨씬 나아요. 그리고
이제는 건강한 맛 더하기 매력적인 맛.
네, 저는 그 성분들도 물론 너무 훌륭하고요. 저희 아들이 어쨌든 마시고서 살도 좀 뺐고 그다음에 스카이대를 가서 무조건 강추하겠습니다. 그리고 현대인들이 그 간에서 해독되는 성분들이 많이 필요한데 인간들이 만들어낸 화학 물질들이 너무 많잖아요.
그렇죠.
그것을 해독하기 위해서 이런 좋은 성분의 재료들을 드시면 해독에도 항산화에도 도움이 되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고요. 이 네네지 채널도 많이 시청해주세요. 안녕.
아, 안녕.